저무는 한 해의 마루턱에서 육영수 여사를 비롯한 양지회 회원들은 일선용사에게 사랑의 주머니를 보냅시다라는 구호 아래 사랑의 손길로 위문대 만들기에 분주합니다. 너도 나도 사랑의 손길을 일선 장병에게 보냅시다. 정부와 종교계 지도자 간의 간담회가 열렸는데 우리나라 열다섯 개 종파의 종교 지도자들을 초청한 이번 간담회에서 신범식 문화공보부 장관은 종교인들이 국민의 정신근대화에 앞장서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육군 제이사관학교 제삼 기 사관 후보생들의 졸업과 임관식이 성대히 베풀어졌습니다. 이날 식전에서 국방부 장관상에는 김홍규 소위가, 육군 참모총장상에는 황진 소위가 받았는데 앞으로 이들 정예장교들은 국방의 최전선에서 국군의 전투력 증강에 크게 이바지할 것입니다. 완도 출신 제일 본 한국인들의 성금으로 마련된 완도 경비정 청룡 이 호 취항식이 완도 제이부두에서 성대히 베풀어졌습니다. 교포 삼십여 명이 천이백만 원의 성금을 마련해서 기증한 청룡 이 호는 부산에서 건조한 철선으로 시속 삼십오 노트의 신의 쾌속 경비정인데 전남 출신 일본 한국인들은 지난해에도 헬리콥터 한 대를 기증한 일이 있습니다. 서울시는 광주 대단지 제일공업단지에서 서울시 예비군과의 자매결연식과 가내공업센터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양택식 서울시장은 결연 선물로 모터사이클 여섯 대와 타월 이천 장을 전달하는 한편 대단지 개발 유공자로 황두영 광주 군수 등 여덟 명에게 감사패를 주었습니다. 대구일보사 주최 제오 회 대일영화제가 열려 남우주연상엔 신성일 군, 여우주연상엔 김지미 양, 그리고 아역상엔 김정원 군의 차지가 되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개봉 상영된 국산 영화 가운데에서 애독자의 인기투표에 의해 선정된 열다섯 개 부문의 수상자는 상장과 트로피를 받았습니다. 제일 회 도쿄국제가요제에 참가한 가수 정훈희 양이 이봉조 작곡의 안개를 불러 베스트 텐에 뽑힘으로써 우리 가요의 해외 진출이 빈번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 사람은 어디에 갔을까? 안개 속에 외로이 하염없이 나는 간다.